진리대로 생각하라, 생각대로 마음하라. 성경 시사 철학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더 독하게, 돈-독하게입니다. What, 무엇일까요? 요즘에는 좀 덜하지만 예전에는 문신한 사람 보면 딱 깡패가 생각났습니다. 깡패들은 문신할 때 자기는 그 아픈 걸 다 견뎠다는 독한 인상을 주고 싶었던 거겠죠. 그러니까 누가 더 큰 문신을 하느냐는 곧 누가 더 독하게 견뎠나는 말이 되는 거죠. 근데 글쎄 어떤 사람이 친한 친구랑 프랑스 여행 갔다가 저녁 먹고 나가는데 그런 깡패들이 나타나서 지갑을 내놓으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엄청 떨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 있던 자기 친구가 병을 집어서 딱 깨더니 자기 발을 쫙 긋더랍니다. 물론 피가 났죠. 지독합니다. 그 친구가 엄청 얌전하고 평상시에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답니다. 자기 몸을 해하다니 얼마나 독해 보였을까요? 암튼 그거 보고 깡패는 도망갔답니다. 내가 내 팔을 그을 정도면 난 너 죽이는 거 일도 아니다. 뭐 그런 걸 보여주려고 한 거겠죠. 사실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 때리는 것도 독하지만 자기를 자기가 때리는 사람은 더 독한 것입니다. 다른 사람 죽이는 사람도 독한 사람이지만 자살하는 사람은 더 독한 사람입니다. 아무리 죽고 싶어도 웬만해서는 자살 못합니다. Why? 왜 그럴까요? 사람들은 지독한 사람을 싫어합니다. 독하게 돈만 아낄 줄 아는 구두쇠 스크루지 영감도 싫어하고 복수하겠다고 빌린 돈 못 갚으면 남의 살 일 파운드 떼가겠다는 독한 계약을 한 셰익스피어의 베니스의 상인에 나오는 샤일록도 싫어합니다. 심지어는 리얼하게 독한 연기한 연예인 지나가면 욕하고 뺨을 때리기까지 합니다. 근데 그러면서도 자기는 독하게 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더 독하게 살도록 자기를 그리고 주위 사람들을 몰아붙입니다. 편안하게 살아야 할 집도 투기 대상으로 보면서 돈 버는 것도 지독하게 법니다. 새해에 본격화된 유류분 폐지 관련 논란 역시 자기 편하고 자기 잘 살자고 독하게 부모나 자식 버리고 간 사람들이 연락 한번 안 하다가 가족 죽으면 찾아와서 유류분 소송 제기하는 그런 상황이 너무 많이 발생해서죠. 그런 사람들은 독하게 가족 버리고 살다가 또 독하게 돈만 벌겠다는 겁니다. 운동선수도 너무 이기겠다고 승부욕 불태우면서 소리 지르면 서로 누가 더 세게 때리나 누가 독하게 더 견디나 누가 더 독한가를 싸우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는 점점 더 동료, 친구, 이웃 간에 서로 독해질 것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안 됩니다. 왜요? 살아남으려면 지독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지독한 것은 결국 자기에게 독이 되기 때문입니다. How? 어떻게 할까요? 독한 사람이라 하면 사울을 빼놓을 수 없죠. 다윗에게 사위가 되라고 하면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게 하고 그들의 포피 백 개를 가져오라고 합니다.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할 속셈이었죠. 안 되니까 다윗 잠자는 데 가서 또 죽이라 했다가 그것도 안 되니까 군사 몰고 다니면서 계속 죽이려고 했습니다. 또 다윗에게 음식도 주고 골리앗의 칼도 줬다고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 아비의 온 집까지 모두 죽여버렸습니다. 자기 왕위가 위협받는 것 같으니까 사울은 점점 더 독해졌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자리 없어진다고 생각할 때 상대방을 죽이려고 달려들 만큼 독해집니다. 반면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다윗은 아주 돈독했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고 자기 겉옷도 주고 자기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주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도피까지 시켜주죠. 우리는 돈독한 관계 안에서 서로 화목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팔 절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화목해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 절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베드로후서 일 장 칠 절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에 사랑을 더하라. 부모 형제 간에 독하게 하지 말고 서로 사랑 안에서 우애 있게 돈독하게 살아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삼 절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여당, 야당, 정당 간에도 독하게 싸우는 건 이제 그만하고 서로 돈독하게 협력하며 각자의 직분, 임무를 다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 믿는 무리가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초대교회는 밭도 내놓고 집도 내놓고 필요에 따라 나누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십오 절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로마서 십육 장 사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 동역자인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은 자들이라. 그들의 관계가 그만큼 돈독했다는 겁니다. 지독하게 돈 벌려고 하는 지독하게 이기적인 모습과는 대조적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 위로부터 난 지혜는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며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는 것입니다. 독한 것은 땅 위의 것이고 정욕의 것이고 귀신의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삼 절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마음을 넓힐 때 모든 것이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구 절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입니다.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사귐은 형제를 사랑함에 있습니다. 형제를 위해 목숨을 버리는 것, 그보다 더 큰 사랑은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돈독한 사귐이 있어야 합니다. 서로 복음을 위해 협력해야 합니다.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돈독한 관계 안에서 한마음 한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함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